안녕하세요. 캐주얼 게임만 전문으로 하는 캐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치킨런이란 게임이고요. 어, 역시 구글에서 검색하면 나오시고요. 터치 스크린 치킨 게임. 어, 이게 치킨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뒤에서. 어, 근데 좀 잔인한 것 같아요. 어, 메인 닭이 하나 있고, 어, 뒤에, 어, 이거 참 불쌍하네요. 이게 목이 잘린 이 불쌍한 생닭, 생육닭, 그치. 이 육개가 지금 뒤에서 딸려, 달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앞에 돈이 막 날아다니고 있죠. 컨셉은 아주 잘 잡았어요. 그냥 달리는 겁니다. 한번 보죠. 터치 스크린! 어, 좋아요. 확인하고, 어, 화면을 터치 한번 하면 점프, 화면을 여러 번 터치하면 잠깐 동안 날 수 있어요. 좋아요. 네. 어, 간단하네요. 그냥 뭐, 터치하면, 어, 치킨 빌리지 게임을 지으면 기존 데이터가 모두 사라집니다. 아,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거. 어. 가끔 개발자분들이 어, 네트워크 하는 거 중요하지 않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요. 그죠? 아시죠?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우! 오, 좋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달립니다. 닭이 엄청 귀엽게 달리고 있어요. 어, 어떻게 해야 돼? 오! 열심히 달리, 오! 왠지 저거 부딪히면 안 될 것 같죠? 왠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동전 엄청 먹고요. 뭐 첫 판부터 이렇게 잘하면 안 되는데? 이러면 내가, 내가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에이치피는 계속 달고 있어요. 어, 닭이 무서워요. 좀비처럼 달려오고 있네요. 자, 계속 갑니다. 오! 광고 시청 후 이어, 이어합니까? 한 번만 그냥 이어해볼게요. 아, 삼십 초 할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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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 게임, 저, 나중에 혼자 할 때 광고 한번 보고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생명력, 점프력, 스피드, 레벨업! 돈이 또 있습니까? 레벨업! 코인이 부족하대. 얼마나 올랐어요? 와, 생명력 봐요. 점프력이랑. 엄청납니다. 이제 이천오백팔십팔이 있어야, 아, 삼천이 있어야 레벨업이 한 번 더 됩니다. 레벨이 벌써 육이에요. 와, 이게 첫 판부터 이렇게 레벨이 높아요. 갑니다, 갑니다! 첫 판 깼더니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출발! Go go go! 치킨 빌리지? 날아가! 날아가는 게 귀여워요. 멀리 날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닭이라서 거리에 한계가 있죠? 귀엽네요. 귀여워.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
아, 에너지가 다는군요. 땅에 닿으면 에너지가 달고 그런 것 같아요. 어, 포메이션. 잠깐 광고를 건너뛰겠습니다. 네, 광고 보고 왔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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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저거 혹시 밟는 건가요? 어, 뭐야, 얼굴이 생겼어요. 이 방어력인가요? 아, 이렇게 위에서 밟을 수 있겠네요. 슈퍼마리오 같아요. 뚜릉뚱. 뭘 또 먹었어요? 한번 방어가 되는 그런, 안 돼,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에너지, 허허허허허허허, 허허허허허허. 어, 잠깐 버벅였어요. 어, 허허허. 샤샤샤샤샤샤. 저기 위로는 어떻게 날아가야 될까요? 제가 보기에는 뭐가 이렇게 레벨업이 많이 되면 점프력, 아, 점프력이 있었던 것 같네요. 생각해보니까. 뭐 누르면 나올까요? 뭐 안 나오네요. 아, 저기 올라가고 싶은데, 아, 오, 오, 방구를 뽕뽕 꼈어요. 장난 아니에요. 우와, 저거, 저거, 뭐야, 저거! 저거 잘 먹었어야 되는데! 아, 제가 광고 한 번만 더 볼게요. 여러분, 광고 점프합니다. 아, 네. 녹화 미숙으로 인하여, 아, 다양한 것들을 보여드렸는데 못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다시 해보죠! 고고고! 예, 예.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언제나 달립니다. Run, chicken, run. 치킨 빌리지 출발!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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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멀리! 더 멀리! 아까 전에, 어, 에그라든지 이런 걸 뽑기로 다 되어 있더라고요. 기분 나빴던 게 하나가 있었는데, 어, 미션을 해서 퀘스트를 해가지고 업적을 달성해서 돈을 좀 모았어요. 근데, 아! 돈을 좀 모았었는데, 어, 뽑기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상자를 만을 주고, 만 코인을 주고 샀어요. 근데 천 코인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흥분이 돼가지고 열받네. 이, 어떻게, 근데 천에, 나중에 보니까 코인을 만을 걸고 뽑기를 하면 천에서 백만까지 얻을 수가 있었던 거죠. 이, 잘 돼야 되는데 그거를 천을 얻었으니 속이 상하더라고요. 자, 어찌됐든 또 갑니다. 육백사십삼 미터가 베스트입니다. 사십, 오십팔, 팔 미터 가고 있죠. 칠십사, 팔십, 팔십사, 구십삼 가고 있고요. 코인을 계속 모을 겁니다. 이십이나 모았어요. 아, 저런. 오, 알! 알 먹었습니다!
오, 얼굴 나왔어요. 이런, 이런 슈퍼마리오처럼 꼭 먹어야 됩니다. 저런 거. 어, 생명 늘어났어요. 하얀색 아이콘을 먹으면 생명이 늘어나고요. 아, 얘네 밟으면, 밟아야 돼요. 아, 위험한 애들이에요. 어, 에너지가 별로 없대요. 어떡하죠? 아, 에너지 먹었습니다. 아, 적시적소에 필요한 에너지가 왔어요. 안 돼, 안 돼! 달리기 하는 동안 내내 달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한 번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저거까지! 아, 저기까지 먹었어야 되는데! 아, 레벨업을 한번 할까요? 아니면 이따 뽑는 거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다시 플레이! 사, 사천, 사천이니까 한 오천 정도, 오, 육천 정도만 더 모으면 제가 뽑는 거 한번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아까워서 진짜 미치겠네요. 아까 재밌었는데. 아, 준비 레디 액션! 날아갑니다. 어허! 어허허허! 또, 또, 또 갑니다. 허허허허허! 허허허허! 허허허! 허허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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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이, 다시, 다시, 다시. 뭐야? 천 코인 얻었어. 그래도. 다시, 다시. 만 코인 얻을 때까지 합니다. 만 코인 얻어서 뽑기 하고 오늘 내가 끝낼 겁니다. 오늘은 내가 딱, 딱 봅시다. 이? 오늘은 딱 봅시다. 자, 준비. 레디, 액션! 날아가라, 날아가라. 닭이 근데 은근 귀여워요. 막 그렇게 예쁘게 매력적이게 생기진 않았는데, 요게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이, 이 귀여움이 상당해요. 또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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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날아가자! 이야, 너희들 내가 다 밟아버릴 거야. 야, 야, 예, 예. 근데 은근 잘 안 죽어요. 얘가 에너지가 있거나 그러면 그게 좋아요. 왜 그 런 게임들 하면 뭐 부딪히고 그러면 대부분 막 죽고 힘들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 유저들이 그렇게, 그렇게 크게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치킨런. 어! 아니, 부담이 있는 것 같네요. <laughs> 아니, 왜 백밖에 못 모았지? 좀 업적 한번 봅시다. 어, 이게 요거 한번 보고 한 번만 더 해보고 업적이 이제 한번 메인 로비로 한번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씬을 불러오시는데 이게 데이터를 좀 많이, 이렇게 데이터가 아니라 로딩 시간이 조금 있네요. 달려갑니다. 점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물에 빠지면 안 됩니다. 오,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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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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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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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아, 아이템 좋은 방구였는데, 좋은 거였는데, 아이템을 먹어야 얘가, 우와! 날아가자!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아! 아! 생명 먹고.
이게 약간 도박적인 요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 생명 먹어야 돼. 어, 하얀다! 아이템 하나 먹고, 이번에 뭡니까? 아, 요거 방어, 방어, 요거 괜찮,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아, 또, 또 이상한 짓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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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런 거 하나 먹어주고. 안 돼, 안 돼! 안 까나, 안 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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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나. 저거 밟고 올라갑니다. 아! 올라왔어. 아, 뭐 하는 거야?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아, 저거 뭐야? 생명도 먹었고요. 아, 왜 또? <laughs> No. 아직도 오천삼백. 왜 이백육밖에 못 맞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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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먹, 이걸 보기로 했죠? 업적. 자, 업적으로 넘어갑니다. 업적! 예, 아니네. 이게 뭐지? 업적, 업적, 업적. 봤죠? 봤죠? 삼천, 삼천, 삼천! 보상, 걸음마 초보. 초보, 초보 사냥. 초보자의 도전. 다 받았습니다. 지금 돈 엄청 많아요. 장난 아니에요. 만 사천삼백칠십팔이에요. 레벨이, 와, 이 닭들 다 열고 싶다. 야, 자. 자, 이거 봐요. 오천, 사만 오천. 잘 봐요. 이제 알 깝니다. 레디 액션! 아, 이거 눌러야 되는 거. 버튼 눌러야 되는 거네요. 아, 띠용, 띠용. 아, 귀여워요, 귀여워요. 오, 오, 귀여워요. 한번 봅니다. 구천삼백사십. 하나 더 뽑자. 하나 더, 하나 더. 아, 여기서 레벨업을 할까? 레벨업을 할까? 레벨업을 하죠. 레벨업. 캐릭터 다 있어요. 뭐 인첸 빼곤 다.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한번 보자. 이거 선택했고 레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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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 오, 점프력이 장난 아니에요. 얘 한번 해보고 가보죠. 플레이! 귀여워요, 귀여워. 움직임 보니까 아주 아기자기한 게 플래시 아니면 스파인 투디로 했을 것 같습니다. 어. 자, 한번 뛰어. 오, 생각보다, 오, 점프가 높아요. 날아가자, 날아가. 오, 그죠? 봤죠? 한 두 배 정도는 높은 것 같은데요? 레벨업만 잘 시키면 아주, 아우, 이 검은 암탉 마음에 들어요. 아, 저기, 저기 올라가야 되는데, 절로 위로. 저기 많이 오는데. 아, 그래야 저거, 저기 뭐 알 까는 것 같은 거 있는데. 근데 얘가 좀 생명력인가 뭐가 짧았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레디! 아, 요 로딩 타임이 좀 아쉽네요. 그, 조금 다르게 하셨어도 괜찮았을 텐데.
셔셔셔셔셔 셔셔셔셔셔셔 셔셔셔셔셔 셔셔셔. 돈 먹고 업적이 중요합니다. 요거 하는 게 내가 보기에는 업적을 잘 해가지고 돈을 좀 많이 모아서 뽑기를 해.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엄청 빨라. 오오오 오, 저기 올라가야 되는데. 오, 뭘 깠어? 알이야, 알, 알이 뭐야? 그거 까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뭘 모았는지 보고 싶습니다. 아, 안 돼. 아, 네, 빨리 죽어버려야겠다. 그래야 그 볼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이렇게 잘할 줄은 제가 생각도 못했네요. 이게 난이도가 상당히 쉬운 편이에요. 제가 이 정도 할 정도면 아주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제가 실력이 좀 늘었나? 아니, 그 어제 했던 그 왜 그 좀비가 걸어가는 그것도요. 제가 집에서 또 따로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 은근 재밌더라고요. 좋았어. 나 이거 봐봐. 나 지금 뭐 볼 거냐면 일단 레벨업 한번 할게. 오케이. 일단 레벨업을 한번 하고, 자, 업적을 또 얻었네. 아, 아, 가만있어 봐. 업적을 얻으니까 육천. 아, 내가 왜 샀지? 왜 레벨업을 왜 했지? 이거 뭐가 느껴. 아, 쿠폰, 쿠폰은 나 없는데요. 알을 한번 보죠. 알, 아니, 아, 이거 하나 뽑아보고. 라자자자, 하하하! 귀엽네? 어이! 오케이. 나중에 한번 저 속성이나 한번 봅시다. 어, 요거네요. 점프력이 요 정도, 스피드가 요 정도. 잠깐만. 점프력이 요 정도, 스피드가 요 정도. 점프력, 얘가 훨씬, 아, 레벨업을 했죠? 또. 아니, 알을 먹으면 뭐, 알 까는 뭐 그런 게 없나요? 와, 얘는 진짜 점프력이 막 장난 아니네요. 전설 쪽으로 한번 보죠. 얘네들 캐릭터가 얼마나 센가. 어, 거의 기본 능력치가 반 이상 높네요. 와, 이런 거 하나 뽑고 싶네. 볼까요? 그, 이 봐봐요. 아, 네, 이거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여기 만을 쓰면요. 천! 천에서 백만이에요. 내가 이거 만 줬다가 아까 전에 천 뽑아가지고 진짜 운 지지리도 없네 싶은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래도 재밌었어요. 여러분도 이거 한번 게임 한번 같이 즐겨보시고요. 음, 또 다음에 뵐게요. 캐주얼 게임만 전문으로 하는 캐겜이었습니다. 반가웠습니다.